오늘 저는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공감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밤에도 말씀으로 큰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공감 능력이 무슨 말입니까? 옛말에 보면은 호라비 심정은 과부가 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상황이 비슷한 사람을 잘 이해하는 능력이 바로 공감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공감 능력이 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동일한 경험을 한 사람이 공감 능력을 큰 것입니다. 그래서 아파 본 사람이 아픈 사람의 심정을 알고, 어려움을 당해본 사람이 지금 어려움 당하는 그 사람의 심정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감 능력을 다른 말로는 동정이라고 합니다. 동정의 반대가 심술입니다. 심술은 어려움 당하는 사람에게 더욱더 어려움을 주는 사람인 것입니다. 심술하면은 대표적인 사람이 여러분 우리가 놀부를 생각할 수가 있죠. 그래서 놀부는 우는 아이 때려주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똥 싸는 아이 주저앉히고, 이게 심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공감 능력이 크십니까? 아니면 심술보가 크십니까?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이 공감 능력보다 심술보가 더 큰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자꾸만 우리가 반응을 하다 보면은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심술보는 적어지고 공감 능력은 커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실험을 했습니다. 환자를 이제 두 사람이 방문을 했어요. 한 사람은 멀리 떨어져서 그 사람과 이야기하다가 돌아갔고, 또 한 사람은 그 환자 앞에서 손을 잡아주고 눈을 마주보면서 이야기하다가 돌아갔습니다. 30분이라는 시간이 지났을 때 환자에게 물었어요. 누가 더 오래 있었던 것 같으냐? 멀리 떨어져 있던 사람보다 가까이서 손을 잡고 이야기한 사람이 더욱더 가까이 오랜 시간을 있었던 것 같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이냐? 이게 바로 공감 능력이 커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현대인이 고치지 못하는 고질병이 있는데 그게 바로 삼무병이라고 합니다. 첫째가 무관심. 그래서 남에게 전혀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른 사람들에게 좀 관심을 좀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현대인 무관심에 관한 영화가 있었는데 31명의 목격자라고 하는 그런 영화입니다. 뉴욕에서 한 사람이 이제 칼에 찔려가지고 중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이제 죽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에게 도와달라, 도와달라고. 아무리 소리를 외쳐도 이 사람에게 도와주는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경찰에 신고해달라고 말을 해도 그 말을 들은 사람이 있는데 그냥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31번째 마지막 사람이 그 소리를 듣고서 이제 경찰에 신고를 해주는 거예요. 경찰이 와서 보니까 이제 이 사람이 죽었어요.
벌써 상황이 종료되었습니다. 이제 이 사람의 살려달라 라는 소리를 들은 사람을 조사를 해보니까 총 31명입니다. 그래서 살인범을 찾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경찰관의 결론이 무엇이냐? 이 사람을 살인한 것, 이 사람을 죽게 한 것은 바로 31명 당신들이다. 이 목격자 당신들이다. 당신들이 이 사람을 죽인 것이다. 그런 결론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이냐? 관심이 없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다른 성도들에게, 다른 이웃들에게 관심을 많이 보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이 무감각인데, 사람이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감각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병이 무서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자각 증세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뭐 여성암, 뭐 당뇨병, 그 다음에 뭐 녹내장, 뭐 이런 고지혈증, 대부분의 뭐 이와 같은 암들이 그냥 증상이 없이 와요. 근데 증상을 느끼고 이제 이미 병원에 가면은 그 사람은 이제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이 정기적인 검사가 필요한 것입니다. 마지막이 무기력입니다. 힘을 쓰려고를 하지 않습니다. 또 쓸 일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잘 기억하여서 오늘 여러분들은 이 병을 잘 알고 이 세 가지를 극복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이 세대를 무엇에 비유할 거라고 하시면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비유하신 말씀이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추지 않고 그 다음에 슬피 울어도 가슴 아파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니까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여러분, 여기 17절 말씀에 보니까 두 가지 놀이가 나옵니다. 먼저 피리예요. 결혼식 놀이라고 합니다. 시장에서 어린아이들이 놀이를 합니다. 처음에 이제 결혼식 놀이를 하는 거예요. 피리를 불고 이제 신랑 신부가 입장하면은 손뼉을 치면서 춤을 추면서 이렇게 하는데, 지금 예수님이 살던 이 시대에는 아무리 그렇게 해도 아무 사람들이 반응을 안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야, 이거 재미없다, 우리 반대 놀이를 하자. 그래서 장례식 놀이를 하게 됩니다. 이제 상여를 울려매고 죽은 사람을 태우고 확 하면은 아이고 하면서 확 울어주고 하는데 아무도 울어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시대가 어떤 시대냐? 바로 이 예수님이 살고 계시는 그 시대였다. 예수님이 오셨던 그 시대였다. 바로 무감각 시대, 무관심의 시대. 이 사람들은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정말로 부흥하고 새 가족들이 정말로 안착되고 뭐 그렇게 원하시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누구에게? 새 가족. 새 가족반 4주간 공부가 끝나고 또 한 달에 만약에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면은 뭐 아무개 뭐 성도님 저 뭐 아십니까? 물어보면은 여러분은 과연 몇 분이나 알고 계십니까? 그 새 가족에 대해서. 여러분, 이게 바로 무관심, 무감각이라는 것입니다. 반응이 없고 감각이 없는 것은 부정적인 시각에서 출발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새 가족뿐만 아니라 오늘 다른 성도들에게 관심을 많이 가지어서 오늘 우리 교회가 그런 우리들 때문에 부흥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배경이 있습니다. 유대 사회는 그 당시에 세 개의 파가 있었습니다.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 에세네파는 특별히 금욕 생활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세례 요한이요, 이 금욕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 그 자연산 꿀을 먹으면서 이제 금욕 생활을 했습니다. 들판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하는 말이 세례 요한 보고 귀신 들렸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18절에 보니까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세례 요한에게 귀신이 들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오늘 세례 요한을 보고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제일 큰 자다 그렇게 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수많은 제자들이 따랐습니다. 그런 세례 요한을 보고서 지금 귀신에 들렸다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가지고 죄인들과 창기들과 또 세리들과 어울려서 음식을 드시면서 그렇게 생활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향해서는 이 바리새인들이 하는 말이 죄인들의 친구다, 술을 포도주를 저기 먹고 먹기를 탐하는 저 술꾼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19절에 보니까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여러분, 당시에 바리새파나 사두개파의 사람들이 대표적인 유대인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무엇이냐? 세례 요한처럼 믿어도 문제를 삼고 세례 요한 보고 귀신에 들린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또 예수님을 향해서 죄인들과 창기들과 그 세리들과 함께 어울려서 음식을 먹으니까 그냥 술꾼이다, 포도주 좋아하는 술꾼이다 하면서 이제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과연 이들의 판단이 정확한 판단인가? 올바른 판단인가? 그것입니다. 잘못된 판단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시각은 이런 것을 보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사람은 선부정적으로 보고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요한과 예수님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이 예수님과 요한을 부정적으로 보는 이 사람들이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이 부정적인 시각이 믿음의 삶에 큰 해악을 가르쳐준다, 가지고 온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여러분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 있지요. 부자와 나사로, 이제 부자가 죽어서 이제 지옥에 가지요. 그래서 성경적으로 보면은 지옥에서 천국이 보이고 천국에서 지옥이 보입니다. 이제 부자가 아브라함 품에 안겨있는 그 나사로를 보면서 부자가 그러는 거예요. 아, 아브라함 선생님, 지금 저기 내가 살던 그곳에 가가지고 내 형제 자매들에게 좀 나처럼 이렇게 되지 말고 예수님 믿도록 좀 전해주세요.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합니까? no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 그곳에는 선지자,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누가복음 16장 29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그러니까 부자가 그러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서 말을 하면은 이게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부탁드립니다. 좀 해주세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뭐라고 말을 하느냐? 아니다. 모세와 선지자에게 듣지 않는 사람들은 죽은 자가 살아나서 말을 해도 듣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6장 31절입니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이 사람 이야기를 듣지 않는 사람은 저 사람 이야기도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하기가 가장 힘든 사람이 누구입니까? 교회에 대하여서, 기독교에 대하여서 부정적인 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아무리 전도를 하려고 해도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는 혹여나 우리 가운데 부정적인 시각이 있다면 오늘 이 밤에 다 물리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광야에서 여러분 고통을 당했습니까? 바로 부정적인 시각 때문입니다. 이들이 여러분 광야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먹을 것이 없다고 울었어요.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사 만나를 주셨습니다. 이들이 만나를 먹고서 뭐라고 말을 합니까? 와, 이거 정말 꿀 섞은 과자다. 정말 맛있다 그랬습니다. 출애굽기 16장 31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그런데 이들이 여러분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시각이 이들에게 되어지니까 이 꿀 섞은 과자와 같았다 이 음식 만나를 보고서 이제는 하찮은 음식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21장 5절입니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러분, 처음에는 만나를 보고서 와, 이 꿀 섞인 과자다 이렇게 해놓고 부정적인 시각이 그들을 지배해버리니까 이제는 뭐라고 하느냐, 하찮은 음식이라고 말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망은 끝이 없습니다. 환경을 바꾸게 되면은 부정적인 시각이 사라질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환경을 바꿔도 부정적인 시각이 그대로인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무엇이 문제입니까? 바로 나의 마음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속에 부정적인 시각이 사로잡은 이상 모든 것이 그냥 부정적으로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을 여러분 우리는 긍정적 시각으로 바꿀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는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공감능력을 가진 성도가 오늘 하나님의 몸된 교회의 중요한 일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어릴 때 이제 아버지랑 이제 엄마랑 싸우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아버지가 집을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는 물에 말아가지고 땡초 찍어가지고, 와, 내가 그래도 너희들 때문에 내가 그래도 내가 힘들면서 내가 이렇게 있는다. 그러면서 견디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옛날 엄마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계속해서 지탱해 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요즘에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날은 싸움이 나면은 문을 차고 나가는 사람이 엄마입니까? 아버지입니까? 엄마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엄마가 문을 차고 팍 나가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한 달간 소식이 없습니다. 요즘에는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한 달 소식이 없어요. 그리고 아이를 누가 키우느냐? 남편이 키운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키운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 달 만에 이제 집에 들어와 가지고 종이 쪼가리 하나 딱 던져주는 거예요. 이혼 서류다. 도장 찍어라. 여러분, 요즘에는 여러분 그렇게 한답니다. 여러분, 예, 오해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시대가 그렇게 급변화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 옛날에는 여러분 엄마가 어떻게 보면은 이 가정에 대한, 자식에 대한 공감 능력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부부간에 이혼을 해도 옛날에는 어떻게 했느냐? 그냥 엄마가 내가 케어해야 된다면서 양육권을 가지려고 했는데 요즘에는 그게 아니에요. 서로 양육권을 포기한다고 합니다. 아, 내가 안 할란다, 안 할 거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무엇이냐? 공감 능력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에 우리들은 진정한 공감 능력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면은 큰 공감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일 져야 할 그 십자가를 두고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내가 십자가를 못 지겠습니다. 와, 이 너무나 고통스러운 것 같으니까 이 잔을 좀 나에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속에 갑자기 어떤 생각이 드냐, 이 공감 능력이라는 그 마음이 들게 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이 십자가를 지지 아니하면은 이 백성들은 어떻게 되나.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예수님께서 그 공감 능력의 마음을 가지고서 아시고서 그 십자가를 예수님께서 지시기로 마음에 작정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서 오늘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의지하고 나아가는 우리가 공감 능력이 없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없다면은 우리는 올바른 신앙을 하는 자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많은 공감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다고 하니까 제자들이 다 도망을 갔습니다. 그런데 자기를 부인하고 물고기를 그 잡으러 간 그 배신자, 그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찾아가시게 됩니다. 예수님이 밤새도록 아무것도 못 잡은 그 제자들을 위하여서 숯불에다가 고기와 떡을 굽고 계십니다. 그리고 조반을 차리고 와서 먹으라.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차려주신 그 조반 음식을 놓고서 먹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참 공감 능력이 크지 않습니까? 옛날 어머니들 같은 거예요. 아무리 싸워도 애들 먹여야 된다고 하면서 밥 다 준비하시고, 예수님이 공감 능력이 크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오니까 먹으라고 합니다. 베드로가 여러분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뭐라고 생각을 했겠습니까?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고 도망갔는데 그런 나를 위하여서 이렇게 고기와 떡을 조반을 준비해놓고 나를 먹으라고 한다. 여러분, 그 베드로가 정말 성경에 자세히는 나와 있지 않지만 얼마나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께 미안한 마음으로 그 식사를 했겠습니까? 식사를 다 하고 난 뒤에 예수님께서 이제 물으시는 거예요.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대답할 근거를 찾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아, 주님 다 아시면서 왜 저에게 묻습니까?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하는 것 다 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반복적으로 세 번이나 물으십니다. 그때 베드로는 대답을 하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감 능력을 가지고서 이 베드로를 찾아왔는데 베드로가 여러분 그 예수님의 말씀에 변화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교회가 정말로 부흥되기를 원하고 참 우리 자신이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원한다면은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공감 능력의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정말로 예수님처럼 이 공감 능력으로 정말로 사랑을 해주고 또 감사주고 하면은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런 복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요압은 다윗 왕의 충성스러운 장군입니다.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 대표적인 전쟁에 나가서 이 요압이 다 승리를 이끌어 오게 됩니다. 그런데 요압은 다윗에게 버림받습니다. 37명의 장군의 이름을 부를 때 이 요압의 이름을 부르지를 않습니다. 왜냐? 요압은 공감 능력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유언을 할 때 솔로몬에게 요압을 처형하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압살롬의 난을 평정하기 위하여서 요압이 이 다윗을 대신하여서 군사들을 이끌고 이제 압살롬에게 나아갑니다. 그때 다윗이 압살롬에게 가는 아들 압살롬에게 가는 그 요압 장군에게 그러는 거예요. 나를 좀 봐서 우리 아들 압살롬을 좀 너그럽게 좀 대해달라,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 18장 5절에 보니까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여러분, 이게 바로 자식을 사랑하는 아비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요압은 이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 더 헤아려 주지를 못합니다. 공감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전쟁에 나가서 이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머리가 다 걸려서 대롱대롱 매달려 있으니까 다윗이 해준 말은 생각하지도 않고 그대로 창을 가지고서 압살롬의 가슴에다가 꽂고 죽여버려요. 나중에 다윗이 이 소식을 듣게 됩니다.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을 이 요압 장군이 죽였다라는 그 소식을 듣고서 자기가 힘이 없으니까 솔로몬에게 말을 한 거예요. 내가 힘이 없으니까 네가 힘이 있거든 저 요압 장군을 좀 죽여달라. 그런 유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 요압 장군은 여러분 공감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공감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가? 주님의 마음이 어떤가?
자식이 효도를 하려면 부모에 대한 공감 능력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신하가 왕에게 충성을 하려면 왕에게 대한 공감 능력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잘 하려고 하면은 그냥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에 대한 공감 능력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어질 때 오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하나가 되고 가정이 행복해지고 또한 우리 사회가 행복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앞에 많은 사람들이 현장에서 간음하던 그 여인을 붙잡아 왔습니다. 모세의 그 율법에 의하면은 이 자를 돌로 쳐서 죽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요한복음 8장 7절에 보니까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하시고. 여러분, 예수님은 공감 능력을 가진 것입니다. 끌고 온 사람들은 아무런 공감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 여인이 비록 간음죄를 지었지만 자기들은 죄가 하나도 없는 것처럼 이 여인에게 지금 돌을 들고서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교만한 사람들보다 이 불쌍한 이 여인에게 더욱더 관심을 가진 것입니다. 모두가 돌을 다 놓고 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너를 정죄치 않느니 너 가서 다시는 범죄치 말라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공감 능력이 없는 권면과 징계는 아무런 소용이 없고 효용이 없는 것입니다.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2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돌아오는데 에서가 어떻게 합니까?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서 야곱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얍복강변에서 그 사실을 알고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형 에서의 손에서 하나님 나를 좀 구원해달라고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속에 공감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에서가 하룻밤 사이에 정말로 이 야곱을 죽이기 위해서 400명의 군사들을 이끌고 나왔는데 하룻밤 사이에 어떻게 되느냐? 다음날 야곱을 만나니까 성경에 보니까 목을 어긋 맞추고 우는 거예요. 안고서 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에서가 이 야곱을 목을 어긋 맞추고 20년 만에 만나서 반가워서 그렇게 울려고 만났습니까? 아닙니다. 죽이려고 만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룻밤 사이에 에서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 원수 갚는 것이 아니라 그냥 감싸주고 그냥 안아줘야 된다. 용서해주라. 그 공감 능력, 하나님의 마음을 주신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밤에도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에게도 하나님이 주시는 공감능력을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사회에도 하나님이 그 공감능력을 주시고 우리 인동교회에도 공감능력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밤에 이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들에게도 필요한 공감능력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화목이 되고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잘 되는 자녀는 어릴 때부터 무엇이 뛰어나느냐? 공감능력이 뛰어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을 한번 보십시오. 이 아이가 어릴 때부터 부모의 마음을 잘 이해를 하는가, 이해하지 못하는가. 그것이 바로 여러분 조기 성장이 되는 것이고 또 성숙이고 앞으로 큰 인물이 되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해귤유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후한시대에 육적이라는 그 어린아이가 살았습니다. 그 마을 태수가 부자인데요. 그 당시에 명문 자제들을 불러서 잔치를 했습니다. 6살짜리 이 육적도 초대를 받게 되었습니다. 잔치상에 가니까 많은 음식이 있었지만 이 육적의 눈에 들어온 것은 귤밖에 없었습니다. 노란 그 귤. 왜냐? 지금 병상에 누워 계시는 엄마가 이 귤을 너무나 좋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사람 앞에 이제 귤을 3개씩 주는 것입니다. 육적은 그것을 먹지 않고 품 안에 넣어 놓았습니다. 이제 음식을 따먹고 난 뒤에 집에 가는데 육적이 그 태수에게, 그 주인에게 인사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인사를 하는데 이 품 안에 넣었던 이 귤이 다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을 태수가 물어봅니다. 너 왜 귤을 먹지 않고 그 품 안에 넣었느냐? 그때 이 육적이 대답을 합니다. 예, 저희 엄마가 지금 병상에 누워 계시는데 이 귤을 너무나 좋아해서 어머니 드리려고 제가 숨겼습니다. 그랬더니 이 태수가 이 육적에게 귤을 한 상자를 주는 것입니다. 부모의 마음, 엄마의 마음을 헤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뒤에 이 육적은 나중에 커서 훌륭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도 어떠한 아이가 위대하고 훌륭한 아이가 되느냐? 공감 능력이 있는 아이가 훌륭한 아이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서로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시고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의 마음을 알아주고 상대의 입장을 알아줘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이곳에 앉아 계신 우리 인동교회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 더욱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공감 능력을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크게 확장하여서 오늘 우리 때문에 우리 교회가 정말로 이 지역에서 영성을 리더해 나가고 또 여러분 자신이 공감 능력이 확장되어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올바른 사람이 되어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질 수 있는 오늘 이 밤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